우리 농부들 안녕하십니까? 간악한 적제비 놈들을 치워부신 우리의 용감한 정찰병들의 장한 모습을 모두 보았지요. 하지만 우리 앞에는 더 위험한 원수가 나타났답니다. 그럼 그 후 이야기를 잘 들어주십시오.
몇 놈의 꽃동산 정찰병들 때문에 이 꼴이 됐다지.
예, 정말 만만치 않은 놈들입니다.
그런 놈들과 맞서서는 안 돼.
헤, 고까지 놈들이야 그저 단숨에.
아니다. 꽃동산은 네 범송이와 같다. 모든 무기들이 땅속에 있거든. 그래서 난 각성이 없는 애숭이, 애숭이들을 녹여 땅속을 잘하는 놈을 하나 잡아오자는 거다. 이게 바로 나의 올가미 작전이다.
이야, 정찰병들이 정다운 내 품을 멀리 떠나 흘러간 척 그의 나라 꿈결에도 꿈결에도 안기고 싶은 내 그리운 고향 꿈결에도 꿈결에도 안기고 싶은 내 그리운 고향. 형! 어? 아니, 저희가 형! 밤새가! 아니, 야, 나야, 나! 응? 야, 왜 보고만 있니? 내 형이야, 형! 아니. 금새가 그 수영, 빨리. 어? 야, 야, 형! 밤새가! 야! 밤새가! 형! 만만 보고 싶었어요.
글쎄 정말 몰라보게 컸구나. 참, 넌 지금 무슨 일을 하니?
난 두더지 박사의 저수로 일하고 있어요.
저수?
예. 이야, 사실 난 정찰병이 돼서 적제비 대장놈을 내 손으로 잡아 없애자고 했는데.
그럼 대장놈을 그냥 남겨두고 왔을걸.
예?
아이고, 배고프다. 며칠째 굶었더니 이거야 어디. 이야, 혹시 물망초 투무대장님한테 먹을 게 없겠나? 이? 이야, 이거 먹을 거 좀 없습니까? 자, 이걸 줄 테니 조금만 좀 주십시오.
야, 너 이게 어디서 나서? 어?
<laughs> 아, 죽은 대장 방에서 슬쩍 했죠.
그래? 이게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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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양이들이 조소동산을 치는구나. 대단해.
우리도 꽃동산 놈들을 저렇게 짓뭉개버려야 하는 건데.
야야, 빨리 빨리. 모조리 불사르고 몽땅 죽여라.
야, 이제 그게 족제비 대장 맞지?
예, 이렇게 왕별같이 척 달았습죠. <laughs> 야야, 대장이 무슨 귀신이랑 째까리가 됐을 텐데.
<laughs> 그거야 모르지요. 아, 철갑상어 기지에서도 관속에서 나왔는데.
가만, 가만. 아, 그렇지. 꽃동산 화목축전에 가짜 대장으로 갔던 대장의 동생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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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승냥이 부대의 특사로 가 있는.
맞다, 맞아.
이야,
이야, 살았구나, 살았어.
야, 너희들은 살아남은 놈들을 몽땅 모이게 하라.
예? 형님, 우리한테 계속 좀 있으다.
<laughs> 좋아. 야, 우린 승냥이한테 붙어서라도 꽃동산 놈들을 꼭 복수해야 돼. 이놈들 어디 보자.
아이고, 이건 딱 도라니까 파도야.
야, 입 다물어!
야, 형님, 형님, 이제라도 전환 신호를 날립시다. 예?
여기 꽃동산과 가까운 곳이야. 이건
야, 그래도 고래밥이 되기보다는 낫지요. 형님.
비켜! 재수없이 찔찔짜면서 이건
형님.
아! 신호! 신호를 보내라!
육호 해구에서 전환 실험이다. 음? 아니, 적제비 부대 쾌속종이? 함대 폭풍!
구조선이 온다!
꽃동산 군함이다! 사격 준비!
꽃동산, 꽃동산! 고래가 나타나 조난당한 적제비 부대 쾌속정을 통째로 삼켰다. 통째로 삼켰다.
고래가 적제비 부대 계속청을 삼켰다.
이건 분명 청소동산을 타고 앉은 승냥이 놈들의 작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적제비 패장병 놈들이 숙량이 놈들에게 넘어갔다는 것인데, 그럼 이제부터 청소동산과 가까운 여기 육호해구에 대한 경비를 강화해야겠어.
야! 야!
괜찮아. 그만하면 정찰병이 될 수 있겠는데.
예? 이젠 적제비 놈들도 다 망했는데 정찰병이 돼서 뭐래요?
음.
어쨌든 난 형님들보다 더 큰 공을 세울 수 있는 일을 좀 해보자는 거예요. 어때요?
그런데 내 형이 찬성할까?
이야, 그래서 형님한테 말하는 거지요, 뭐.
그래. 알겠어.
<laughs> 줄다람이 형이 제일이야. <laughs> 빨리 와.
자, 가자.
예.
두더지 박사 선생님도 함께 있었으면.
선생님은 바빠서 오지 못해요.
밤새가 자,
아, 맛있다.
자, 이것도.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laughs> 선생님은 내일 여러 동산을 연결하는 굴뚫기 공사를 돕기에 토끼 동산으로 떠나는데 나도 함께 가거든요.
그래. 아주 중요한 일로 가는구나. 예, 매사에 주의해라.
걱정 마세요. 토끼 동산에 갔다 오는데 무슨 일이 있겠다고.
뭐? 야, 너처럼 놀다간 나쁜 놈들에게 걸려들 수 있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나쁜 놈들에게? 치.
야! 야!
이야.
적제비 놈들을 채우시고 돌아온 정찰병 형님들을 열렬히 축하합니다. 받으세요.
오른포기지를 까부시고 희생된 그 고슴도치의 동생이요. 예?
정찰병 은도치!
은도치야.
형님.
장하다, 장해. 이야, 우리 밤새기도 너처럼 정찰병이 됐으면 얼마나 좋겠니?
밤새긴 나보다 훈련을 다 잘했는데 이젠 싸워볼 놈들이 없어졌다고 하면서 두더지 박사의 처수가 됐어요.
뭐라고?
카카, 토끼동산에서 벌리고 있는 도로공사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자.
이제 여기 삼봉산만 관통하면 여러 동산들을 연결하는 고속도로가 완공되는데 에, 그 구체적인 것은 나의 조수가 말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공사를 빨리 끝내기 위해서 여러 동산의 굴뚫기 명수들이 참가하는 굴뚫기 경기를 하려고 합니다.
카카, 저걸 칵 폭파해버릴까요?
무슨 소리를? 앞으로 다 우리 것이 될 텐데.
예, 옳은 말씀입니다.
각하, 올가미 작전에 참가할 특공대가 준비됐습니다.
음, 좋아.
한다는 명, 명, 명수들이 다 모였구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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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뭐야?
아, 두더지 박사의 조수가 조종을 하는 거예요.
이야, 굉장하다.
겁먹지 말라요. 형님, 어떻게 하든 꼭 일 등을 해야 돼요. 아, 꼭이요.
오늘 경기에는 땅굴 파기 명수들인 검은 두더지, 오소리 선수와 잿빛 깡충이, 그리고 정서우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야, 일 등을 한 청소 선수들이구만요.
밤새가 우리 형님을 박사 선생님한테 좀 소개해 줄 수 없니?
예? 소개요?
응, 난 배, 배, 배우고 싶어서.
이야, 딱하다. 박사 선생님한텐 아무나 소개하는 게 아닌데.
참, 밤새가 좀 도와주렴. 응? 사실 형님은 승냥이 놈들한테 매를 맞아 말은 좀 더듬지만 야, 얼마나 배우고 싶어하는지 몰라. 불쌍한 우리 형님을 좀 도와주렴. 어?
하긴 우승컵을 탄 선수인데. <laughs> 좋아요, 내가 도와주겠어요. 됐구나. 형님 빨리요.
어, 야.
여기가 적제비 놈들의 계속정이 없어진 유고의 그로구나.
참, 조금 있으면 밤새기가 꽃잎포를 타고 지나가겠구나.
응.
전번에 보니 밤새기 희망이 대단하던데.
대단하긴 붕 떴는데 난 그 일을 생각하면 마음을 놓을 수 없어.
그렇다고 너무 욱박지르지 말고 잘 타일러줘.
여객선 꽃잎포와 전화 연계가 됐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예, 어, 그렇게 배우고 싶어 한다지.
예, 절 꼭 좀,
밤새기가 소개했는데 내 도와줘야지.
예, 야, 그, 그, 고마워.
예. 형님한테서 전화가 왔어. 그래? 형님이에요?
밤새가 지금 승냥이 놈들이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 주의해라.
다 알아요. 치, 형님은 괜히 걱정하면서.
올가미, 올가미, 나 물개 삼 호 작전에 들어간다. 작전에 들어간다.
랄랄랄랄라.
밤, 밤새기 형은 뭐라니?
우리 형은 적제비 서글에서 특별 보좌관을 한 정찰병이에요.
오, 야,
아, 그런 말을 아무 데서나 하면 되나.
아, 이젠 적제비 놈들을 다 잡아 없애지 않았습니까?
그렇게만 생각할 게 못 되네. 지금 승야의 놈들이 청소동산을 타고 앉아 날치고 있단다.
알겠습니다. 참, 청소동산이 승냥이 놈들에게 먹혔는데 어떻게 살았어요?
글쎄, 그 악귀 같은 승냥이 놈들은 우리 열두 형제 다 죽이고 보라고 이 거리도 그, 그, 그놈들이 뭉땅.
어?
그래서 우린 꺾었동산에 가서 살자고 하는데 받아줄런지.
받아줄 거예요.
그랬으면야 어, 얼마나 좋겠니?
이야, 저거 보라요, 저거. 집채만한 거리가 춤을 추는 게 굉장해요. 빨리요, 빨리.
응? 거래가? 이야. 선생님, 저것 좀 보십시오.
정말 굉장하구나.
예, 이야.
어?
야, 정소리를 내면 안 돼.
깜짝 놀라! 응?
어?
아니, 선생님.
아니, 저런...
우린 두더지 박사를 데려가야겠다. 순순히 나서라.
어?
그렇지 않으면 목숨이 덜컥. 두더지 박사와 그의 연구자님만 가지고 조용히 물러가겠다. 두더지 박사가 누구야? 어? 저기 있구나. 야, 끌어내!
예! 가만!
아, 형님, 죽자고 그래요?
저놈들이? 야, 야, 이거 놔라. 이게 무슨 짓이오? 에?
참, 이건 또 어떤 놈이야?
야, 야!
에이, 이놈들!
선생님, 빨리 문고를 가지고 피합시다.
어, 열쇠는 밤새게 안 돼 있네.
예? 밤새가 열쇠! 아이, 방 열쇠!
가요!
자,
아,
선생님, 빨리!
어, 다 됐다.
야, 여 애송이 놈아, 어디다 대고 감히 나한테 맞서. 야, 야, 야!
어? 대장이 맞는다.
야, 너!
아니,
카카, 명령을 집행했습니다.
잘했다.
저놈이?
아주 좋아.
이놈들아!
자, 아, 아, 점잖으신 박사 선생이 언제 주먹 쓰는 법을 다 배우셨다.
아,
어?
아이고, 속았구나.
아, 네 놈이 그런 놈인 줄 몰랐구나.
아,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니? 어? 알았으면야 두더지 박사도 또 귀중한 이 문건들도 우리 손에 들어오게 도와줬겠니? <laughs> 야, 날 똑똑히 보라. 내가 바로 물망초, 이 흉놈과 맞서 싸우던 물망초다.
그리고는 경비대장을 하던 예기팔이야.
네 놈들이 너처럼 놀다간 나쁜 놈들한테 걸려들 수 있어. 걸려들 수 있어.
이놈아, 오늘은 내가 네 놈의 꼬리를 잘라버릴 테다. 내 꼬리는 네 형놈이 끊어놨다. 어?
물망초, 꽃동산 놈들이 온다. 빨리 탈출하라.
야, 빨리!
아, 악독한 원수놈들이 아직도 살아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것을 몰랐으니 내가 정말 어리석었구나.
아이고, 늦었구나. 이, 야, 빨리 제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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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별보좌관과 부장님이 야, 이, 이쪽으로.
야, 이거 이 악귀 같은 놈들아!
가만히 있어.
어?
형!
어? 아, 물망쳐가.
아니, 저놈이?
자!
이놈들!
야, 특별보좌관 물러서라. 그러면 우린 내 동생 놈을 놔두고 순순히 물러가겠다.
어리석은 수작 마라!
좋아, 그럼 요놈을 여거.
형, 뭐래요? 내 걱정 말고 빨리 쏘라요!
입 다물어 요놈아.
형, 쏘라요! 빨리요, 빨리!
안 되겠다. 연막탄 발사!
아, 선생님!
요놈이?
어? 밤새가 위험하다!
<laughs> 우리의 올가미 작전은 성공이다.
철나라마, 이게 뭐야? 눈을 떠라!
밤새기가 무사하니 됐어.
<laughs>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니? <laughs> 무슨 일을 저질렀나 말이야. 동생 때문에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놈들은 시련을 겪어보지 못한 애들을 녹여 꽃동산을 먹어보자고 하고 있어. 그러나 그것은 오산이지. 섣불리 던진 놈들의 올가미는 저놈들의 숨통을 조이는 꽃동산의 올가미로 될 것이요.